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 잊어버린 적 있으신가요? TV 리모컨을 냉장고에서 발견하거나 내 손에 들고 있던 스마트폰을 한참 찾았던 경험은요? 우리는 이런 순간들을 그저 피곤해서 혹은 나이가 들어서라고 웃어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이런 사소한 순간들이 우리 뇌가 필사적으로 보내는 구조 신호라면 어떨까요? 오늘 저는 단순히 기억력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한번 특정 지점을 넘어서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뇌의 쇠퇴 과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되돌릴 수 없는 지점에 도달하기 전 우리 몸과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놀랍게도 치매의 가장 초기 신호는 기억력 감퇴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지 기능에 문제가 생기기 훨씬 전부터 우리 몸이 미세한 변화를 보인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걸을 때 양팔의 흔들림이 비대칭적이거나 현저히 줄어들지는 않았나요? 예전보다 글씨가 작아지고 삐뚤빼뚤해지는 소자증 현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후각이 무뎌져 음식의 냄새를 잘 맡지 못하거나 잠을 깊이 못 자고 자주 깨는 것 또한 뇌 기능 저하와 관련이 깊은 신호입니다. 심지어 구부정한 자세 역시 뇌가 우리 몸의 근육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은 뇌의 물리적인 능력이 서서히 떨어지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보이지 않는 경고입니다. 이러한 신체적 신호 이후 본격적인 인지 능력 저하가 시작됩니다. 이 과정은 마치 언덕을 굴러 내려가는 눈덩이와 같습니다. 처음엔 매우 경미한 저하 단계입니다. 가끔 단어가 생각나지 않고 물건을 둔 곳을 잊어버리죠. 아직은 정상적인 노화 과정과 구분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눈덩이가 조금 더 커지면 경미한 치매 단계, 즉 우리가 반드시 잡아야 할 골든타임에 들어섭니다. 이때부터는 방금 나눈 대화 내용을 잊거나 여러 단계가 필요한 요리나 여행 계획을 세우는데 어려움을 느낍니다. 중요한 것은 이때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문제를 인지하고 보완 전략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약속을 잊지 않기 위해 알람을 수십 개씩 맞추고 해야 할 일을 빼곡히 적은 메모지를 집안 곳곳에 붙여두죠. 혹시 주변에 이런 분이 계신가요? 혹은 내 모습은 아닌가요? 이 단계가 바로 적극적인 개입을 통해 뇌 기능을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골든타임을 놓치고 눈덩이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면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중간 정도의 저하 단계에서는 최근에 있었던 중요한 가족 행사나 여행을 기억하지 못하고 간단한 셈이나 돈 관리가 불가능해집니다. 계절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외출하기도 하죠. 여기서 더 나아가면 수십 년을 함께 산 배우자의 이름을 잊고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조차 알아보지 못하게 됩니다. 성격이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변하고 결국에는 기본적인 식사나 옷 입기 같은 일상생활조차 혼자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치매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떠올리는 비극적인 모습들은 이미 개입하기엔 너무 늦어버린 뒤의 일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토록 우리의 뇌를 무너뜨리는 걸까요? 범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첫째, 사용하지 않으면 잃는다는 원칙입니다. 뇌도 근육과 같아서 지적활동과 신체 활동으로 계속 자극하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둘째, 잘못된 연료입니다. 특히 과도한 당분과 가공식품은 뇌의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킵니다. 전문가들이 알츠하이머를 제3형 당뇨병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이 뇌에 독처럼 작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 바로 자극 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뇌 건강을 위해 낱말 퍼즐이나 독서를 생각하지만 뇌의 가장 강력하고 필수적인 자극의 90% 이상은 바로 신체 활동, 즉 운동에서 옵니다. 우리가 몸을 움직일 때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고 신경세포를 성장시키는 물질이 뿜어져 나옵니다. 걷고 달리고 움직이는 것만큼 효과적인 뇌 영양제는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불안해지셨나요? 괜찮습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거창한 계획은 필요 없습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점심시간에 10분만 더 걸어보세요. 식탁에서 가공식품과 설탕을 조금씩 덜어내고 그 자리를 채소와 단백질로 채워보세요. 매일 똑같은 길이 아닌 새로운 길로 산책하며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뇌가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이 보내는 미세한 변화에 귀를 기울이세요. 오늘 나의 작은 습관 하나가 10년, 20년 뒤 나의 존엄한 삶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